여러분, 엘리베이터 입장권 샀어요. 왕복스!
왕복. <laughs>
오행산 입장료는 안 받았어요. 그래서 엘리베이터 왕복료만 받으시네요. 일단 오행산으로 가보겠습니다. 가자 가자. 엘리베이터가 좀 느린가 봐요.
When it hurts like this. We climb the greatest heights, jump down and have a fight. And that's all we're ever like, but that can never change my mind. When it's good.
가자 가자. 우와, 탑이 있습니다. Yes. 패스. 이 오행산이 그 서유기에 나오는 손오공이 오백 년 동안 그 갇혀 있었다는 산이래요. 이 산이 대리석으로 구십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네요. Oh my god. 티로리 가자. 살 쪽쪽 빠져 여행하면서. 어, 이쪽이 view를 보는 곳이라고 하네요. View를 한번 보자. 아, 이제 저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View 그만 봐도 될 것 같아. <laughs> 나 이제 그만 봐도 될 것 같아. 너무 많이 봤다 이 말이야.
자, 한번 같이 파이팅! 열심히 해야 돼요.
가자. 난 아직 이십 대야. 할 수 있어.
원래 원래 또 건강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.
어, 어디서 오셨어요?
아, 저희요?
예.
<laughs>
호치민에서 왔습니다.
아, 호치민에서. 아, <laughs> 아, 저는 여기 살고 있어요, 다낭에.
예. 어디서 오셨어요? 아, 그러시구나.
예, 예. 오늘 날씨 좋아서 오랜만에 한번 와봤죠.
<laughs>
호치, 호치민도 힘들죠. 사람들, 진짜 교민들도 얼마, 그래도 다낭보다는 한국 교민들이 많아서.
지금 이렇게 빨리 어떻게 코로나가
근데 아마 올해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.
안타깝네요, 진짜.
아마 올해는 좀 풀리겠지 다들 기대하고 버티고 있는 거였는데, 올해도 지금 힘들 것 같고.
격리 없이 뭐 풀린다고 해도 여행업 쪽은 아직도 일 년 더 이상 갈 거고, 또 자유 투어는 그나마 괜찮은데 이제 패키지 여행사 쪽은 이제 완전히 무너졌지. 코로나가 이렇게 터질 줄 알았나요?
진짜 뭐 말을 못 하겠어요.
그러니까 다 똑같죠 뭐. 전 세계가 뭐 버티고 살아남는 자가 승리하는 건 텐데 <laughs> 과연 그게 맞을지.
사장님 여기서 사업하시는 거예요?
네, 저 자유투어. 네, 자유투어 하고 있어요.
아,
그러니까 인터넷 네이버 카페랑 밴드 하면서, 그러니까 제 회원들이나 뭐나 이렇게 뭐 개인적으로 자유여행 오시는 분들 호텔이나 뭐나 하고 아니면 삼 박 사 일 투어 하고 하면서 생활하고 했었는데 지금 뭐 여행객들이 아예 없으니까.
어,
저기는 뭔가 어두워서 못 가겠어요. 무서워서 그러는 거 아닙니다. 진짜 어두워서 위험해. 무서워서 안 가는 거 아닙니다.
라이트. 오케이. 한번 가볼까요?
그럼 따라가야지. 오른쪽에 뭐예요?
<laughs> 여기가 끝! <laughs> 겁먹었어!
에이씨.
<laughs> 겁먹었어!
제가 불이 없어서 안 간 거예요. 내려가는 길 보세요. 와, 엄청 가파라. 카메라 끌게요.
왜 갈때?
저 카메라 꺼야 될 것 같아요.
네?
저 카메라 끄겠습니다. 아니, 저 내려가는 계단도 살벌해.
아주 살벌해요.
<laughs>
어디는 살벌하지 않겠어요? 다 똑같지.
아씨. 제일 살벌하게 뭔지 아세요? 제 얼굴. <laughs> 지금 얼굴 살벌해. 얼마 안 남았으니까 힘을 내서 가보겠습니다. 다시 선글이 껴주고.
여기 여기야. 계단이.
어. 가자! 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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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븐 게이트? 봐, 아직 체력 살아있어 지금. 어? 봐봐. 어? 이 계단 올라가는 거 봐요. 어? 아씨, 계단 너무 많은데 근데? 아, 이거 아, 갈 수 있어. 갈 수 있어. 헤븐 게이트라잖아요. 어? 헤븐 게이트라잖아. 헤븐 게이트. 어? 아, 갔는데 헤븐 아니기만 해. 아, 왜 계단이 이렇게 많아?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이거. 아, 내일 종아리 알배겨가지고 이거 바나힐 못 가는 거 아니야 이거? 이거 바나힐 못 가겠는데? 다 왔어, 다 왔어. 다 왔어, 다 왔어. 아, 아니구나. 다 아니야. 아, 다 온 게 아니었어. 다 왔다 이 말이야. 어. 그래 그래, 다 왔잖아. 호, 야야야, 오씨 미끄러 씨. 여러분, 여기는 천국의 게이트입니다.
누가 천국 게이트라고 그랬어?
스르르르. 앞머리 떡 좀 접었어. Yes. City view에 여기
아,
바다view에
천국의 게이트.
작습니다.
여기가 천국의 게이트를 올라온 이 정상이라고 하는데,
최고입니다. 어, 어.
아,
그래서 좀 쉬다가 바로 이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바람
왠지 여기가 마지막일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와, 선구리를 벗고, 와, 진짜 멋있긴 하네요. 우와, 어이구, 우와. 여러분, 오행산과 안부동굴 투어를 마쳤습니다. 아, 무지하게 힘드네요. 물론 지금 관광객이 없어서 코로나 때문에 입장료는 안 받고 있지만 얼른 코로나가 풀려서 사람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오행산 안부동굴 투어를 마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